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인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돌베개 베고 참 같습니다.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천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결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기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 토요일 군산제일교회 새벽기도회 주시는 말씀입니다. 일월 삼십일 토요일 새벽기도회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칠 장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데반 집사의 설교를 들었던 사람들은요, 마음에 찔림을 받았습니다. 분명한 것은요, 스데반 집사의 증거함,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은 정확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아는 사람이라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마음에 찔린 것입니다. 그러나 스데반 집사를 향한 그 분노의 마음, 그 편견, 그 시기, 질투를 그렇게 마음이 찔림을 받았을 때 회개하고 돌이켜 돌아와야 되는데 그들은 그렇게 하지 못하고 오히려 스데반 집사를 향해 이를 갈고 분노의 마음을 터뜨리게 됩니다. 스데반 집사는 마지막까지 성령 충만한 상태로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하지만요, 우리 오십칠 절에서 오십팔 절의 말씀처럼요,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들에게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네. 여러분, 온전하게 성령 충만하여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 스데반을 향해 사람들은 돌을 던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스데반 집사는 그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순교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스데반 집사가 죽음을 맞이하는 광경은 너무나도 참혹합니다. 참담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요, 오늘 오십구 절 육십 절의 말씀에서 보여준 스데반 집사의 모습은 참으로 우리에게 던져주는 도전이 큽니다. 스데반 집사는 이렇게 말하죠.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라고요. 돌로 치고 있는데 나를 살려달라, 저들을 어떻게든 해달라 한 게 아니었습니다. 스데반 집사는 어쩌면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 상황에서 붙잡혀 고소당해 복음을 증거하면서 자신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죽을 줄 이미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나를 살려달라, 저들을 멸해달라, 저들을 막아달라 구하지 않고 내 영혼을 받으옵소서라는 고백을 먼저 합니다. 그리고 나서 스데반 집사가 기도를 하죠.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요, 예수님께서 죽음을 앞두시고 자신을 죽이려고 했던 그 사람들을 위해서 간구하시는 그 십자가 위에서의 장면과 너무나도 흡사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예수님 그 모습입니다. 처참한 죽음을 당한 스데반의 삶은요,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실패한 인생으로밖에 여겨질 수 없습니다. 비참하게 죽었죠. 참담하게 죽었죠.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 세상 사람들은 이런 말 좀 새벽에 좀 죄송하지만 개죽음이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어떻게 저렇게 죽을 수 있는가, 저런 죽음은 하지 말아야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요, 여러분, 죽음의 그 순간까지 스데반 집사가 보여줬던 이 모습은요, 나중에 여러분 놀라운 사람에게 영향을 주게 됩니다. 바로 그곳에서 옷을 맡았던 사울이라는 청년이죠. 바로 바울입니다. 결국 이 스데반의 그 모습, 마지막 모습이 이후에 사도된 바울의 삶으로 이어지게 되었고, 그 스데반 집사의 복음의 성령 충만한 모습이 사도 바울의 삶에서 복음의 불꽃이 타오르게 하는데 크나큰 기여를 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어느 인생 하나도 무의미한 인생이 없고요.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어떤 헌신도 무의미한 헌생이, 헌신이 없고요. 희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어떠한 성도도 미약하고 무의미한 성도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역사는요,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성도들을 통해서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스데반 집사는 세상 말로 개죽음 한 것처럼 보입니다만 그 죽음은 놀라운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위대한 사도 바울의 그 복음의 열정을, 그 열매를 맺게 한 씨앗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스데반 집사처럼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온전히 변화되어가는 우리도 되어야 되겠고, 우리의 삶도, 오늘의 삶도 예수님 닮는 모습으로 변화되어가는 오늘 하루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다 부족합니다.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우리는 능력도 없고 할 수 있는 것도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게 아닙니다. 내가 뭘 할 수 있느냐? 아닙니다. 내가 믿음으로 예수 닮아 예수님처럼 이 세상의 작은 예수처럼 살아간다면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고 오늘 하루 예수님 닮는 하루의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이 말씀에 그려진 스데반 집사의 모습이 우리 모두를 너무나도 부끄럽게 만듭니다. 십자가의 구원을 위해 희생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의 사역과 그리고 복음을 확신을 가지고 증거하는 그 스데반 집사의 모습이 바로 누구의 모습이냐? 바로 예수님의 모습이요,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여 죽음으로 구원을 이루어내신 그 예수님과 그 십자가상에서 자신들을 핍박하던 사람들을 용서하신 그 예수님과 예수님을 증거하다가 순교하면서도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들의 용서를 구하는 그 스데반 집사, 그 모습이 바로 우리 모두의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모든 성도들이 중에 어느 일부분만 이러한 모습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면 다 이러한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 닮아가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또 어떠한 고난과 핍박이 온다 할지라도 세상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러한 예수님 닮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기회를 주시옵소서. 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